알씨원입니다. 오늘은 엑시얼의 에스씨엑스 텐 투 루비콘, 랭글러 루비콘 unboxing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 모델은 뭐 익히 다 알고 계시고 나온 지도 좀 된 모델이라서 어 뭐 크게 신기하게 생각 안 하실 거예요. 하지만 어 새로 하나 제품이 들어와서 일단 unboxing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는 겁니다. 일단 안에 내용물이 어떤 게 들었고 뭐 기타 등등 이제 그런 정보를 알려드릴 목적이라서 일단 그렇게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박스를 한번 볼게요. 잘 보시면 뭐 잘 아시는 늘 좋아하는 루비콘의 붉은색 루비콘입니다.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뒤쪽을 볼게요. 자, 보시면 메탈 기어, 서보, 그 다음에 삼십오 티짜리 brushed 모터, 그리고 삼 채널짜리, 그리고 송수신기가 있죠? 택틱이죠? 송수신기, 그리고 waterproof 수신기 박스예요. 어, 물 유입 방지해주는 박스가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수신기가 좀 물로부터 보호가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 그리고 그 다음에 배터리 트레이, 배터리 트레이는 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음, 드라이브 샤프트 보이시고 쇼크입니다. 자, 이제 내용물 한번 볼까요? 자, 드디어 개봉을 할게요. 자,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죠? 자, 일단 매뉴얼 들었습니다. 송신기 매뉴얼하고 차량, 차량 매뉴얼 들었고, 그 다음에 차가 들었죠? poly body고요. 차를 한번 꺼내 볼게요. 일단 밑에 케이블 타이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커버부터 한번 뽑아볼게요. 자, 핀을 뽑고 poly body입니다. 보시나요? 선이 지금 앞뒤 라이트 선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일단 뽑아볼게요. Poly body.
이쁩니다. 자, 순정은 일단 앞뒤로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역시나 케이블 타이가 되어 있군요. 잠깐만요. 그러면 빨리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 타이를 끊었습니다. 일단 뺐습니다. 자, 놓고 이제 차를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상당히 몰랑몰랑한 타이어가, 순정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쇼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변속기, 수시, 방수 수신기 박스, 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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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트랜스미션이죠. 트랜스미션. 그리고 서보 모터. 자, 뭐 잘 아시듯이 샤시는 뭐, 뭐 트라이얼계에 뭐 쌍두마차답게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뭐 쇼크도 괜찮고 잘 달립니다. 일단 구성품은 일단 차체, 매뉴얼, 그리고 바닥에 뭔가 숨어 있네요. 뭐냐? 택틱 송신기입니다. 아, 택틱 송신기 삼 채널 들어있고요. 아이고, 이거 자꾸 넘어가네. 자, 그리고 보면은 뭐 액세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라이얼 콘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마 지금 도어가 이 차의 경우는 순정에는 여기 도어하고 아주 붙어 있지가 않아요. 스티커만 붙어 있고, 뒤에 하나, 앞에 네 개, 도어 손잡이는 직접 붙여야 되고, 어, 와이퍼까지 직접 작업을 해서 붙여야 됩니다. 그 부품들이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엑시얼의 에스씨엑스 텐 투, 어, 랭글러 루비콘 unboxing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차 unboxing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